원래 수요 강해 설교에는 제목은 따로 없지만 좀 굳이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더욱 힘쓰라입니다. 오늘 말씀을 시작하는 5절에 사도 베드로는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라고 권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10절 말씀에도 한 번 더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라고 힘쓸 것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성도가 무엇에 힘써야 하는지, 또 우리가 그 힘써야 하는 이유와 또 능력은 어디서 나오는지, 또 어떻게 하면 말씀에 따라 힘써 살아갈 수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성도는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데에 힘쓰며 살아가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오늘 본문 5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이렇게 쭉 어떤 성품들이 8가지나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품들은 바로 앞절인 4절 하반절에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라는 것의 어떤 성품들인지를 설명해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5절을 말씀해 보면 이런 성품의 열매 맺기를 더욱 힘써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어 성경 번역에 보면 make every effort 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노력을 다하라 라는 것입니다. 10절 말씀도 영어 성경은 비슷한 느낌으로 번역해 놓았습니다. 모든 열심을 쏟으라 라는 것입니다. 메시지 성경은 조금 더 리얼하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한순간도 놓치지 말고 하십시오. 미루지 말고 당장 하십시오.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다시 말해 오늘 말씀에 더욱 힘쓰라는 것은 조금 더 힘을 내는 정도의 의미가 아닙니다. 최우선순위를 가지고 내가 가진 모든 열심과 열정을 쏟아 부으라라는 그런 권면인 것입니다. 베드로는 왜 편지의 시작부터 이렇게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는 것일까요? 지난주 박현준 목사님께서 이 베드로후서 첫 번째 강해 시간에 이 베드로후서의 기록 목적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 베드로후서는 바로 그 백성들 가운데 들어온 거짓 선지자들에 대항하기 위해서 쓰여졌다라고 우리가 잘 설명을 들었습니다. 당시 가만히 들어온 이 거짓 선지자들은 성경을 엉터리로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사욕을 채우며 방탕함으로 살아갈 것을 종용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편지의 시작부터 이들에 대항하기 위해서 그런 육체의 열매를 맺을 것이 아니라 거룩한 성품의 열매를 맺으십시오. 이것에 더욱 힘쓰십시오라고 강조하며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거짓 교사들의 미혹과 그런 어떤 위험에 처한 교회에게 가장 결정적인 해법은 바로 적극적으로 이 거룩한 성품의 열매를 맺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이 베드로후서는 지난주 설명에서 들으셨듯이 이 베드로 사도의 유언적 성격이 담겨 있는 그런 편지입니다. 유언이라면 가장 중요한 이야기, 가장 강조하고 싶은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그런 유언적 성격의 편지에서 이것에 가장 힘쓰십시오. 성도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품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시지 성경은 오늘 본문 8절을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열매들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활발하게 자라나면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를 경험하면서 성숙해가는 일에 기회를 놓치거나 단 하루도 헛되이 보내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제2가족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힘써 열매 맺는 일에 우리가 매진할 때 우리의 인생이 단 하루도 헛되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이러한 신성한 성품의 열매를 맺는 것은 곧 영원의 일에 참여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만드실 때 영원을 갈망하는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다 내면 깊은 곳에 이 영원을 향한 갈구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 인생에서 이 땅에서 아무리 의미 있는 것을 찾아서 그것을 향해 노력하고 성취한다고 할지라도 이게 영원하지는 않구나 하는 것을 직관적으로 아는 순간 허무해지고 고통스러워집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어떤 목표를 달성하려고 열심히 애를 쓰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노력들은 궁극적으로 이 노력의 성과가 영원히 지속될 때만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존재 자체가 영원을 살도록 지어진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4절 중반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어진 바는 영원하지 않은 썩어질 것을 위해 살 존재가 아니기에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이 거룩한 성품에 참여하는 이 부르심에 응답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부르심을 따라 신성한 성품의 열매 맺기 위해 모든 노력을 쏟는 삶은요, 결코 허무하지 않을 것입니다. 단 하루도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힘씀의 결과가 영원히 지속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5절 말씀은 이 영원을 향한 이 성품들에 있어서 믿음으로 시작해서 사랑에 이르는 8가지 성품들을 이야기합니다. 가장 먼저 등장하는 믿음은 이 모든 성품의 뿌리와 기초가 되는 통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사랑을 더하라. 이 사랑은 우리가 맺어야 할 최종적인 목표와도 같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의 바울의 표현을 빌리자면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 가운데 오늘 본문에 나타난 지식과 덕과 절제와 경건과 같은 성품들은 조화롭게 발전되어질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신적인 성품에 참여하는 일은 오로지 은혜에 의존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5절에 힘써 믿음과 덕을 더하라는 말은요, 그러므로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 명령은 그냥 홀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앞 단락에 근거해서 앞 단락에 이어서 주어지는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앞 단락 말씀인 우리 3절과 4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이 3절 말씀에 보시면 베드로는 놀라운 비밀을 하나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다고요? 주셨다. 완료, 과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신성한 성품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바로 이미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미 필요한 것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생명과 경건에 속한 것을 받았기에 성도라면 누구나 이 신성한 성품에 참여할 수 있고 참여해야 하며 또 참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신 성도들 중에는 이 신성한 성품에 참여할 수 있게 하는 이 신적인 능력을 받지 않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이 우리 안에 이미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그 순서입니다. 베드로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열심히 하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니 그 은혜를 의지하고 또 은혜에 반응하여서 더욱 열심을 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에 똑같은 뉘앙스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부어졌기 때문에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라고 우리에게 명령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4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하나 또 놀라운 것을 주셨는데요. 그것은 바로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니, 얼마나 좋은 약속이길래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주셨다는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약속이라는 것은 지금 당장이 아니라 어떤 미래에 이루어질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주신 그 큰 약속이라는 것은 바로 11절에 보시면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약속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보배로운 약속을 바라볼 때, 이 영원한 나라를 바라볼 때, 아, 내가 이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자로 부름받았으니 그에 합당한 신성한 성품을 참여해야겠구나 라고 다짐하며 모든 노력을 쏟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큰 기업을 소유하고 있는 재벌 회장님이 갑자기 건강이 악화되어서 시한부 그 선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큰 기업과 어떤 재산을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데 해야 고민하는데 이 회장님이 자식도 없고 특별히 가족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친척을 찾다 찾다 찾다가 가까운 친척은 아니지만 제법 먼 친척 중에 제일 가까운 친척이 바로 나로 지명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굉장히 기분이 좋겠죠. 그리고 삶이 어떻게 될까요? 변하겠죠. 나는 이 기업을 물려받을 사람이기 때문에 그 기업을 물려받을 어떤 자질을 갖추기 위해서 또 삶을 쏟아 놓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 재벌 회장이 나에게 찾아와서 아, 당신이 내 기업을 물려받게 될 건데 잘 경영을 해야 합니다. 그러려면은 밑바닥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 회사 물류 창고에서부터 좀 고생을 해보세요 하면서 나를 어떤 생 고생하는 곳에 밀어 넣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고생을 하면서 아이고 내가 이렇게 힘든 일을 하니 아이고 내 팔자야 하고 자기 연민과 신세 한탄을 할까요? 아마 그런 모습을 누군가 지켜봤다면 야, 나도 너 팔자였으면 정말 좋겠다 이렇게 오히려 부러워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제2가족 여러분, 우리는 영원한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약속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은 우리에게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약속이라는 것은 복음이라는 하나님의 그 크신 이야기 안에서 우리를 부르신 약속입니다. 신학자들은 이 복음이라는 것을 창조와 타락과 구속과 또 회복이라는 구조로 설명하기도 합니다. 말 그대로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세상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 죄가 들어오게 됐고 또 만물이 고통 가운데 신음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온 세상을 회복하기 원하십니다. 그런데 회복의 순서는 창조와 정반대입니다. 창조는 온 세상을 창조하고 하늘과 땅을 창조하고 마지막에 인간을 창조했다면 하나님의 새로운 회복과 그 재창조는 인간을 먼저 회복시키십니다. 죄로 물든 인간으로 인해 이 세상이 타락하게 되었기 때문에 사람을 먼저 부르셔서 새로운 피조물로 회복시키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의 이야기는 천사들조차도 우리를 흠모하고 부러워하는 그 엄청나고 보배로운 약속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정욕 때문에 썩어질 세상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의 약속을 바라보며 신성한 성품을 향해 열심을 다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 땅에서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기 위해 힘써 살아갈 수 있을까요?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의지할 때 비로소 열매 맺을 수 있습니다. 메시지 성경은 오늘 본문의 5절의 말씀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러니 한순간도 놓치지 말고 여러분이 받은 것을 의지하십시오. 다시요. 그러니 한순간도 놓치지 말고 여러분이 받은 것을 의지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우리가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그 유일한 방법은 한순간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무엇을 놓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받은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매 맺을 수 있는 모든 생명과 경건을 이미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의지할 수 있을까요? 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의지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부르신 그분을 친밀하게 알므로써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그래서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가 등장하는 요한복음 15장도 우리에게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성한 성품의 열매를 맺는 유일한 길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붙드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5장에 보면 그것은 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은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이다 라고 한 번 더 예수님께서 설명해 주십니다. 다시 말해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을 통해 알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열매 맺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내 안에 주야로 묵상되어질 때 우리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철을 따라 열매 맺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제2가족 여러분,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일을 나에게 선포하며 내 삶에 진리가 뿌리내리고 진리가 나를 인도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자비와 은혜에 근거하여 말씀을 따라 새 피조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가, 영원을 향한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열매라는 것은 금방 뚝딱뚝딱 열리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열매는 어떻게 열립니까? 철을 따라 열린다 라고 그렇게 시편 1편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지금 만약 겨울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지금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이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겨울은 열매가 맺는 그런 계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겨울 나무에 꽃이 피지 않는다고 해서 나무에 뜨거운 물을 붓는 우를 범하지 말라 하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겨울에 나무가 추워서 열매를 안 맺나 하고 뜨거운 물을 부으면 어떻게 됩니까? 나무가 죽을 수도 있고요. 나무가 굉장히 상해질 수 있는 것이죠. 그럴 때는 뜨거운 물을 붓는 것이 아니라 봄이 오기를 기다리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맺는 성품의 열매도 마찬가지입니다. 열매를 맺는 데 있어서 인내 외에 다른 특별한 지름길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5절부터 7절까지 8가지 성품이 등장하는데 가장 중심 가운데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절제와 인내입니다. 이 절제와 기나긴 인내의 시간을 통해 열매는 맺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인내와 함께 절제가 열매 맺는 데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절제가 무엇입니까? 쉽게 말하면 가지치기와 같습니다. 가지치기를 반드시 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가지치기를 하지 않으면 영양분이 여기저기로 다 흩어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건강한 가지까지 영양분을 잘 공급하지 못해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그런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세상에 썩어질 열매를 맺게 하는 그런 가지가 있다면 과감하게 절제함으로 잘라버리시기 바랍니다. 나쁜 가지를 잘라버려야 하는 것은 그것 때문에 좋은 열매를 좋은 가지에서 맺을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나쁜 가지를 잘라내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이 나쁜 가지를 잘라내는 일이 고통스러운 일이긴 하지만 동시에 기쁜 일이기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농부는 가지를 잘라내면서 아, 참 아프겠다 그런 걸 보는 것이 아닙니다. 좋은 가지에서 열릴 영광스러운 열매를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 맺어질 아름다운 열매를 바라보고 기대하기에 기쁜 일이 되는 것입니다. C.S. 루이스라는 영국의 기독교 작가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인간 안에는 어떤 갈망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아름다움을 보고자 하는 갈망이다. 그리고 그 아름다움을 보면 그 아름다움에 참여하고 싶은 갈망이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아름다움을 바라볼 때 그 아름다움에 헌신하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신앙이라는 것은 어떤 아름다움을 바라볼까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아름다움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세상의 모든 노력과 힘을 쏟으려 할 것입니다. 마치 선악과를 바라볼 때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게 보일 때 우리는 그것을 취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볼 때 하나님을 향해 사랑하고 싶어지고 헌신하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두 가지 태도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갈망하는 God is beautiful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은 아름다우십니다 라는 태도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구하며 나아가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런데 God is beautiful이 아닌 그 정반대, 좀 다른 노선의 태도가 있습니다. 바로 God is useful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유용하십니다 라는 자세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내 인생이 포도주처럼 풍성해지고 어떤 나의 인생이 정말 잔잔하게 풍랑이 없어지고 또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서 아주 치유받고 건강해지고 복받게 될 것입니다. 이런 말들이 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이러한 자세, God is useful의 자세에는 한 가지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바로 신앙생활에 있어서 내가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중심이 아니라 그냥 그 하나님의 능력만을 나의 중심으로 이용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커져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God is beautiful이 아닌 God is useful로 바라보게 되면 계속해서 나 중심의 죄성이 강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움이 될 때만 하나님을 찾습니다. 내가 도움을 구했는데 도움이 되지 않으면 시험에 듭니다. 그리고 신앙도 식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God is useful의 태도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뭘 주시나 그 손만을 바라보는 그런 태도이고 그 태도의 중심에는 자기 사랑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God is useful이 아니라 God is beautiful. 하나님은 아름다우십니다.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을 보기 원합니다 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이 아름답다고 느껴질 때 신앙생활이 연애생활과 비슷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이 왜 연애생활과 비슷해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아름다우시기 때문입니다. 마치 청년이 아름다운 자매를 봤을 때 나오는 반응과도 비슷합니다. 청년이 아름다운 자매를 만났을 때 아, 내가 이 자매를 내 삶에 이용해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내가 이 자매를 기쁘게 해주는 이 자매의 연예인이 되어줘야겠다. 내가 이 자매를 정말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 이런 태도와 자세가 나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은 아름다움을 경험할 때 비로소 자기 중심성이 극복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자녀를 낳았을 때 이 자녀는 유용한 존재는 아닙니다. 무슨 기능적인 역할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갓난 아이에게서 아름다움을 발견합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생명의 신비와 감사와 경탄을 발견하게 되면서 내가 이 아이를 위해 죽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자기 중심성이 아름다움 앞에서 비로소 극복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인간은 이 아름다움을 경험할 때 기쁘고 행복해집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의 핵심은 바로 이 기쁨에 있습니다. 우리가 억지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름다움에 사로잡혀서 기쁨으로 하는 것입니다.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볼 때, 아, 나도 나의 모든 열심을 다해 이 아름다운 신성한 성품에 참여해야겠다, 이런 갈망이 우리 안에 생겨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수신자들을 향해 더욱 힘써 열매 없는 자가 되지 말라라고 권면합니다. 우리가 열매 맺기에 힘써야 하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믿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믿음 안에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열심을 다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로 이 땅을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그 은혜와 약속을 굳게 붙드시고 절제함과 인내로 한순간도 놓치지 말고 은혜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